안녕하세요. 마비노기 영웅전 디렉터 알라논입니다. 설이 지나고 나니 비로소 본격적으로 2024년이라는 실감이 드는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미루고 미루던 일이 있었다면 2월이 지나가기 전에 힘차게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플레이어 여러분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저도 2024년에 두 번째 개발톡을 힘차게 시작해보겠습니다. 이번 개발톡에서는 상반기 업데이트 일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주 약간이지만 레이드 전투와 신규 캐릭터 소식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업데이트 내용 중 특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최고 레벨 확장의 개발 과정에 대해서는 조금 상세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상반기 업데이트 항목과 적용 시점에 대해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3월에는 예정대로 캐릭터 밸런스 조정 업데이트가 진행됩니다. 데미지 위주로 진행 예정인 3월 캐릭터 밸런스 조정에서는 일부 캐릭터의 하향 조정도 예정된 점 미리 양해 말씀드립니다. 적절하게 조정하여 납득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최고 레벨 확장을 앞두고 성장 구간에 대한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했고 3월에 이에 대한 일부 업데이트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4월에는 드레스룸의 드레스 스킬 업데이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클론 아바타 제작 박스를 추가로 얻을 수 있게 될 텐데요. 그 외에도 염색 팔레트 확장을 고려하고 있고 염색 슬롯도 최대 5개까지 확장할 예정입니다. 새로운 문양과 타이틀 그리고 춤까지 드레스 스킬 보상으로 획득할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3월에 이어 4월에도 성장 구간에 대한 개선을 추가로 업데이트할 계획이고 캐릭터 닉네임 초기화도 이때 진행하려고 합니다. 5월에는 새로운 레이드 전투와 함께 에피소드 스토리를 업데이트하겠습니다. 스토리 업데이트가 더디다는 플레이어 여러분들의 많은 건의가 있었고 이에 1월에 이어 한 차례 더 스토리 업데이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브레스의 사망으로 이성을 잃은 신규 보스 몬스터가 기다리고 있으니 기대 부탁드립니다. 이 외에도 아인라워 개편도 이 시기에 진행될 예정이고 가장 중요한 피처인 최고 레벨 확장 또한 5월 업데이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최고 레벨 확장에 대한 상세한 내용은 잠시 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어서 6월에는 3월에 이어서 캐릭터 밸런스 조정을 한 차례 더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 시점에서부터 적극적으로 캐릭터 유틸리티를 개선할 계획입니다. 어떤 캐릭터를 대상으로 할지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지만 좋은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도록 여러 개발자들이 같이 분석하고 있습니다. 플레이어 여러분들의 정성이 가득 담긴 건의 또한 개발 과정에서 큰 도움이 되는데요. 계속해서 많은 제안 부탁드립니다. 또 많이 기다리고 계시는 가문명 시스템과 인사이드 시스템 개선도 6월에 업데이트될 예정이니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7월에는 신규 캐릭터 업데이트와 함께 골든타임 이벤트가 진행될 예정이고 캐릭터 닉네임 거래 이벤트도 함께 즐기실 수 있습니다. 7월 신규 캐릭터에 대한 정보는 아직은 많이 공개해 드릴 수는 없지만 살짝 힌트를 드리자면 신규 캐릭터가 초면은 아니라는 점과 많은 플레이어분들께서 원하시는 여성 캐릭터라는 점은 말씀드려도 될 것 같네요. 이렇게 상반기 업데이트 항목과 적용 시점을 간단히 알아보았는데요. 신규 캐릭터의 소식도 많이 궁금하시겠지만 오늘은 최고 레벨 확장 소식을 보다 상세히 전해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최고 레벨 확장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5월에 적용하기 위해 개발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많은 부분이 바뀌게 되는데 하나씩 천천히 공유드리겠습니다. 우선 120레벨 아이템을 만들기 위해서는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로 필요한 조건은 최고 단계의 전문기술 숙련도입니다. 전문기술은 현재보다 한 단계 높은 구간이 업데이트될 예정인데요. 제작 숙련도가 399인 상태에서 수행 가능한 승급 스토리를 제공하고 해당 스토리는 120레벨 레이드를 출항할 수 있는 캐릭터들만 완수 가능하도록 설계할 계획입니다. 이 최상위 전문기술은 캐릭터 고유의 기술로 아이디 공유가 서로 불가능한 전문기술이 됩니다. 내 캐릭터가 만들 수 없는 장비는 재료를 준비해서 해당 전문기술을 가진 캐릭터에게 제작을 의뢰할 수도 있고 완제품을 거래소에서 구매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혼자서 모든 장비를 제작하고 싶다면 부캐릭터를 적극적으로 육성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필요한 조건은 소재 합성까지 모두 완료된 15강화 오르나 장비입니다. 120레벨 아이템은 공격력 제한 해제 수치와는 관계없이 소위 말씀하시는 풀옵션의 15강화 오르나 장비로만 제작이 가능한데요. 이렇게 제작된 120레벨 아이템은 일반 아이템으로 제작됩니다. 120레벨 아이템은 강화 단계를 완전히 삭제하고 일반, 초급, 중급, 고급, 레어, 전설 아이템 등급 체계를 가지게 됩니다.
아이템 등급을 업그레이드하기 위해서는 여러 재료가 필요하고 이 재료에는 전문 기술로 가공해야만 획득할 수 있는 아이템들도 포함될 예정입니다. 중요한 말씀을 안 드렸네요. 120레벨의 일반 아이템은 15강화 오르나 장비에 100% 소재 합성된 능력치, 그러니까 재료로 요구한 아이템이죠. 이보다 더 좋은 성능을 발휘하게 됩니다. 플레이어 여러분께서 불합리한 시스템으로 말씀 주셨던 능력치를 빼앗기는 시스템이 이제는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또 재료로 사용한 오르나 장비의 공격력 제한 해제 수치는 120레벨 장비를 제작할 때 그대로 계승되고요. 120레벨 장비를 만든 후에도 기존 오르나 장비의 공격력 제한 해제 상한선까지는 이전과 동일한 재료를 사용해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다만 120레벨 장비의 공격력 제한 해제 최대 수치까지는 새로운 재료를 사용해서 올리게 됩니다. 제 설명이 조금 어려웠죠? 기존 장비의 가치를 보존해드리면서 새로운 장비를 맞춘 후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형태로 고민을 해보았는데요. 새로운 시스템인 만큼 조금 어렵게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120레벨 장비는 각 등급에 따른 능력치가 있고 그 위에 오르나 장비만큼의 공격력 제한 해제 능력치가 추가되고 또 그 위에 120레벨 공격력 제한 해제 능력치가 추가되는 형태로 볼 수 있습니다. 공격력 제한 해제 능력치가 부담되실 수도 있겠지만 이는 엔드 컨텐츠 전투인 시공간 왜곡에서의 입장 제한 조건 외에는 특별히 요구할 계획이 없고 최고 스펙에 도전하는 플레이어님들을 위한 능력치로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이템 제작 외에도 달라지는 것이 있습니다. 120레벨부터는 장비가 한 번에 투입되지 않고 무기와 머리, 가슴, 다리, 손, 발 방어구가 순차적으로 투입됩니다. 최초 업데이트 시점에 한 번에 많은 장비를 교체해야 한다는 압박감을 줄이고 시간이 지나며 점차 아이템의 가치가 하락하는 것을 방어하기 위해 이렇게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다만 이런 방식에서는 120레벨 장비의 룩을 한 번에 맞추지 못해 불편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요. 이 부분은 전문 기술을 통해 장비의 외형을 아바타로 제작하는 방향으로 해결하려고 합니다. 120레벨 장비뿐만 아니라 기존 장비도 아바타로 제작할 수 있도록 전문 기술의 사용처를 점차 확대해 가겠습니다. 그리고 코어 부스트 시스템도 준비 중입니다. 아직 확정된 횟수는 아니지만 레이드 전투에서 하루에 약 10번 기존보다 훨씬 많은 양의 코어와 골드를 수급할 수 있도록 코어 부스트 시스템을 적용하려고 합니다. 해당 시스템 도입으로 플레이 상황에 따라서 효율적인 전투 순회 방식을 선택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풍성한 재화로 더욱 빠른 아이템 성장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템의 가치를 유지하면서 성장의 재미를 느낄 수 있도록 적절하게 밸런싱해서 쾌적한 플레이 환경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 시스템 외에도 two-day 전투와 기간 미션, 길드 던전 등의 보상을 최고 레벨 확장에 맞게 재조정하고 기사단과 스페셜 던전의 플레이 레벨 변경과 함께 보스 몬스터도 교체할 예정입니다. 다만 기사단과 스페셜 전투는 신규 전투를 생성하기보다 기존 전투에서 쾌적하게 플레이하는 데 적합한 전투를 선별하는 것으로 우선 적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시스템이 점차 안정화되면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는 전투로 업데이트할 수 있도록 힘쓰겠습니다. 네, 이번에 준비한 개발톡은 여기까지입니다. 최고 레벨 확장을 비롯해서 상반기 업데이트 예정인 내용이 얼마나 잘 전해졌는지 모르겠습니다. 이후에도 문의나 모니터링을 통해 잘못 알려진 부분이 있거나 좋은 건의사항이 있다면 여러 채널을 통해서 소통하면서 업데이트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많다면 많고 적다면 적은 변화일 수 있는데요. 최고 레벨 확장을 대비하시는데 도움이 되시라고 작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 저는 전해드려야 할 소식이 있을 때 또 불쑥 찾아뵙겠습니다. 플레이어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앞으로도 행복하게 마비노기 영웅전을 즐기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